민수기 제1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국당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와께서 신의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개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개수하되 각지파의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우벤 지파에서는 스도열의 아들 엘리수리오, 시무온 지파에서는 수리사따의 아들 술룸미엘이오, 유다 지파에서는 안미라답의 아들 나손이오, 이사가 지파에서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오, 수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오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 후세 아들 엘리사마요. 문하세 지파에서는 부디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다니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사떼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다 지파에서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사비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이라인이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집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두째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4이상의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신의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루우벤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4만 6,500명이었더라. 시몬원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시몬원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5만 9,300명이었더라. 다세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가집파에서 개수된 자는 45,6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74,600명이었더라. 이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이사갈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54,400명이었더라. 스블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스블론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57,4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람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에브라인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4만 5 0 명이었더라. 문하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문하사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3만 2천 2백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5,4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1,500명이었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만 3,400명이었더라. 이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집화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집화만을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내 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내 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내 위인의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내 위인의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제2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취되 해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동방 해돈론 쪽의 진칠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안미나답의 아들 나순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7만 4천 6백 명이며 그 곁에 진칠자는 이사갈 지파라 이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아의 아들 느다넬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만 4천 4백 명이라 그리고 수불론 지파라 수불론 자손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요. 그의 군대를 개수된 자가 57,400명이니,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8,6,400명이라, 그들은 제1대로 행전할지니라 남쪽에는 루벤 군대 진영에 군기가 있을 것이라. 루벤 자손의 지휘관은 수데울의 아들 엘리수리오, 그의 군대를 개수된 자가 46,500명이며, 그 곁에 진칠자는 시몬지파라. 시몬 지파라, 시몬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사 때의 아들 술루메엘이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9,300명이며, 또 같이 파라. 가차 손에 지휘가는 루엘의 아들 엘리아 사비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5,650명이니, 루우벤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51,450명이라, 그들은 제 2대로 행진할지니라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전할 지니라. 서쪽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안미 후세 아들 엘리사마요. 그의 군대를 개수된 자가 4만 500명이며 그 곁에는 문하세 지표가 있을 것이라. 문하세 자손의 지휘관은 부다솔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그의 군대를 개수된 자가 3만 2200명이며 또베냐멘 지파라. 베네멘 자손의 지휘관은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다니오, 그의 군대를 개수된 자가 3만 5,400명이니, 에브라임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0만 8,100명이라, 그들은 제3대로 행진할 진이라. 북쪽에는 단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 자손의 제휴가는 안미사트의 아들 아이에셀이오, 그의 군대를 개수된 자가 6만 2,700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아셀지파라, 아셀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그의 군대를 개수된 자가 4만 1,500명이며, 또 납달리 지파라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난의 아들 아이라요. 그의 군대를 개수된 자가 5만 3,400명이니, 단의 진영에 속하여 괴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15만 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 지니라 하시니라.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며, 내위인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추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제3장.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라살과 이다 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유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들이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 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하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집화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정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심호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심호할 지니, 너는 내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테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마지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내 이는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내 것이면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께서 신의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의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개수하되 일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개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략하신 대로 개수하니라. 내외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무라리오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림니와 시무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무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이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게르손에게서는 림니 종족과 시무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 게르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개수된 자, 곧 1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여 합계는 7,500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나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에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의 해막에서 맡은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해막 휴장문과 뜰의 휴장과 및 성막과 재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휴장문과 그 모든 곳에 쓰는 줄들이니라, 고아댁에서는 아므람 종족과 이스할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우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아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로서 출생 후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8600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아 자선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우시엘의 아들 엘리 사바는 고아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계와 상과 등잔대와 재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기구들과 휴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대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할 것이니라 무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무라리 종족들이라 그 개수된 자곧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6200명이며 아비하일의 아들 수리엘은 무랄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무랄리 자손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널판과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 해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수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 진이라. 모세와 아론이 여우의 명령을 따라 내 위인을 각 종족대로 개수한 즉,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2만 2천 명이었더라. 여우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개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우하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내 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내 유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개수하니 1개월 이상으로 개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22,273명이었더라. 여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내 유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내 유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 즉 속전으로 한 사람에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세겔은 이십 개란이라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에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1 3 6 5세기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느니라. 제4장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이 자손 중에서 고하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지키할지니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아자손이 해막 안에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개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붙는 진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개들과 불똥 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 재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그 채를 꿰고 성수에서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제단의 재를 버리고 그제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 곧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깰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아 자손들이 와서 멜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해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아 자손이 멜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라하살이 마스 것은 등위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재물과 관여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군이라. 여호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아 쪽속의집파를 내위인 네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멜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여와께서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게르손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개수하되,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개수하라. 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그들이 성막의 휘장들과 회막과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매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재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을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절해할 것이라 게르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곧맬 것과 절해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이 매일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게르손 자손의 종족들이 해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지니라 너는 누라리 자손도 그 조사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 0 세부터 5 0 세까지 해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의 직무를 따라 해막에서 할 모든 일곧그 매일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맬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화에 있을 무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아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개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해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 곧그 종족들의 계수된 자가 2,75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해막에서 종사하는 고아딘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이니라. 게르센 자손중그 종족과 조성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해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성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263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해막에서 종사하는 계류손 자손의 모든 종족 중 개수된 자니라 무라리 자손의 종족 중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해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을 따라 개수된 자는 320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무라리 자손들의 종족 중 개수된 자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내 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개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희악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그 개수된 자는 8,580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개수되었으되, 여호께서 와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개수되었더라. 제5장 여호께서 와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는 일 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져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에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던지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가루 10분의 1예발를 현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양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재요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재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호 앞에 세우고 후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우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 곧 의심의 소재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물의 해독을 면하니라. 그러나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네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하께서 네 넓적다리가 마르고 네 배가 부어서 네가 내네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인물이 네 창자에 들어가서 네 배를 붓게 하고 네 넓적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오. 여인은 아멘아멘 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글자를 그 쓴물에 빨아넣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재물을 취하여 그 소재물을 여우 앞에 흔들고 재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재물 중에서 한 웅큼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로 재단 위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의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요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부자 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제6장. 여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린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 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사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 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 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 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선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년된숫 양을 가져다가 속건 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련된 흠없는 양한 마리와 숙제제물로 일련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 전병들과 그 소재물과 전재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죄와 번죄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죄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리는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들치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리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벽 하나를 치하여 나시인의두 손에 두고. 여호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밭들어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시리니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운한 나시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허물을 드린과 행할 법이며 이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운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